으이씨, 나왔어. 네, 국방부 홍보지원대 소속의 병무청 홍보대사 일병 이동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올해 이천십일 년 병무청 홍보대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우선은 저도 이제 군 복무 중인데 병무 홍보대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영광스럽고요. 굉장히 군인으로서 자랑스러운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입대를 앞두신 여러분들이 분명히 저도 입대 전에 그랬던 것처럼 그 군인이라는 미지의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실 거고 두려우실 겁니다. 어, 뭐 예를 들어 저는 지금 사회에서 연기자로 활동했던 저의 그런 뭐 일종의 장기죠. 그 제 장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국군방송의 라디오 디제이를 맡고 있습니다. 그렇게 아마 여러분들 모두도 군에서 자신의 또 다른 모습, 분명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느끼지 못했던, 찾지 못했던 자신의 장점을 분명히 발견하실 수 있을 거고요. 그게 아마 전역 후에 사회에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아마 훨씬 더 긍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군에 입대하게 될 입병장정 여러분, 음, 글쎄요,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겁니다. 대한민국 남자로 태어났다면 국방에 그리고 병역에 의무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걸 아실 텐데요. 제가 군에 입대하고 가장 인상적으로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말이라면 여러분들이 태어나면서부터 갖게 된 의무이지만 그건 분명히 대한민국 남자로서의 권리입니다. 우리나라와 내 가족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 손으로 지키는 건 그건 나의 의무가 아니고 나의 권리니까요. 여러분들이 그 권리를 자랑스럽고 당당하게 늘 두렵고 피하려고만 했던 병역의 의무라면 그런 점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자신감 있게 누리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차렷, 경례, 충성, 바로.
저희 이거 어떻게 엔진음 좀 올려도 되겠습니까?
차렷, 경례, 충. 차렷, 경례, 충성, 바로.